안녕하세요, 수원맨입니다. 구월 삼일 금요일 새벽 네 시 수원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의 노량진 수산물 도매시장을 찾아와 봤습니다. 아, 이곳 새벽시장은 수산물의 성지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오늘 이곳을 뭐 구경 삼아서, 어, 천천히 보면서 요즘 수산물 시세가 어떤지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씨, 문어 봐. 피문어, 우와. 응? 연어, 서더리. 사장님, 갈치 어떻게 해요?
여러 가지입니다.
예?
여러 가지 있어요. 이거는 팔만 원,
이거 팔만 원,
십일만 원, 십사만 원, 십팔만 오천 원.
십일만 원, 십사만 원, 십팔만 오천 원. 몇 미씩 뜨는 거죠?
열 마리, 열 마리, 열 마리,
열 마리씩? 예, 감사합니다. 오징어는 사장님 어떻게 해요? 육만 원? 문어 봐라, 이 갑오징어. 사장님, 요거 좀 도미 선어 얼마씩 해요?
네. 이거요, 키로에 육천 원이요.
예. 얼마요?
육천 원.
키로에 육천 원.
네.
요거 저 무전메가리는요?
그거는 그냥 팔천 원씩 갖고 가세요.
마리에.
예.
요 민어는 지금
민어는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 요거는요?
그런 거는 만 팔천 원이요.
만 팔천 원.
예.
어휴,
서비스 서비스고.
이게 다른 건가요?
서비스. 아니, 사람 오늘에 다 갖고 온 거예요. 이거 필요 없어요.
요거는 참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육천 원이요.
육천 원. 요 대구는요?
대구는 칠천 원이요.
대구는 칠천 원.
예.
병어는 어떻게 해요?
병어는 요런 거는 어, 이만 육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런 거는 삼만 원 그래요.
아, 예.
사이즈가 큰 거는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이거 다리 하나 얼마씩 판매되는 거예요?
아, 요거 사면 돼. 삼만 원만 줘, 삼천 원.
다리 하나 삼만 원.
응. 오징어보단 싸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해.
사장님, 전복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십 미짜리?
요거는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요거는 이만 이천 원. 십오 미에서 십육 미짜리 이만 이천 원. 어, 사이즈 괜찮네. 저 십이에서 십이, 요거 십삼 미짜리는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새우는 지금 어떻게 해요?
만 삼천 원, 만 원이요.
만 삼천 원. 요건 만 원짜리. 사이즈 차이구나. 예, 감사합니다.
자, 이곳은 활어 경매장입니다. 활어 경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경 한번 하시죠. 자, 요곳은 돌돔인데 이 경매가 끝내가지고 중도매인이 아마 챙겨놓으신 것 같아요.
이십칠 번 한 달 써야 되는데 빨리 가라. 없으면 불산 먼저 가져가. 만오백 원, 만오백 원, 만오백 원, 만오백, 만오백. 자, 만오백, 자, 고추, 만오백, 만오백, 만원, 만원, 만원. 구원 하나, 구원. 불산 몇 백이야? 자, 팔십구 번. 이런 구원에 두 배 가져가.
사장님, 오늘 꽃게 시세 어떻게 해요?
만 칠천 원씩이요.
만 칠천 원씩.
네. 찜용은 안 나오고 탕용이나 어, 아니면 무침용.
탕용. 예, 고맙습니다.
자, 이곳은 또 다른 경매장입니다. 갑각류 경매장으로 이곳에서는 어, 킹크랩, 뭐 꽃게, 뭐 각종 게 종류들을 경매하는 곳입니다. 구경 한번 하시죠.
하나 새끼.
하나 살게. 얼마씩이에요?
하나 살게요. 오천 원이잖아.
오천 원.
배 촬영만 해가지 말고 물건 사.
요거는? 아, 예.
안 사면 이야기 안 해.
요거는 어떻게 해요?
이만 원.
이만 원. 와, 요건 사이즈 크다.
이거 만 원. 하나 새끼 센 걸 만 원.
사장님, 선어 이거 어떻게 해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이거 이만 팔천 원 그럽니다.
삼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
네.
좀 만져봐도 돼요?
네.
어, 요거는 좀 살이 좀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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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이거.
이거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
어.
어. 엄청 좋아.
만져봐.
저 살 많아 아주.
살이 굉장히 좋아. 이 점 칠. 아, 살이 미어지잖아. 아유.
사만 원밖에 안 해, 사만 원.
어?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요?
만 사천 원.
요 키로에 만 사천 원?
자, 이것은 또 이제 활어 판매장입니다. 지금 이제 앞에 보시는 거는 이제 잿방어를 이제 심해하는 중인데, 이렇게 이제 피를 빼가지고 방혈하는 상태에서 소비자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농어가 오늘 어떻게 해요?
농어가 만 사천오백 원이요.
만 사천오백 원? 사이즈 좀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농어?
사이즈가 작아요.
아, 잠깐.
농어 자체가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원 나갑니다.
이거 찍어버리는데 사장님 무지하게 쌉니다.
어떻게 해요?
마리당 육천 원.
마리당 육천 원. 와, 싸다. 이건 뭐예요? 요거는?
요거 이제 잿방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만 칠천 원에 만 칠천 원.
잿방어.
저건 어떻게 한다고요? 저건 마리에 육천 원, 마리에 육천 원. 마리에 찍어마리.
한 마리만 주세요. 이 졸여 먹는 거는 괜찮죠?
아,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해도 먹어도 되고. 예.
어차피 뭐 가격은 똑같으니까.
한 번만 더 넣어주세요, 피디님. 사장님 전복 좀 주세요.
예, 몇 킬로 어느 거?
가만있어 봐.
말만 해. 말만 하면 공짜야.
그, 그, 그러면 저 공짜로 주세요.
예, <laughs> 말 잘하면.
<laughs> 예.
이게 오늘 이만 천 원 나왔고.
이만 천 원.
이거는 이만 사천 원 나왔고.
이만 사천 원.
이거가
이거, 이거, 이거 줘봐요. 예.
이분이 저 혼자 막 경매를 해가.
덤으로 하나 더. 덤으로 하나. 고맙습니다.
뭐 드릴까? 오늘 저 대하새우 시장이 제일 큰 거예요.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얼마, 얼마라 그랬지?
시장이 제일 큰 거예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새우는 안 하세요?
새우는 안 하고. 낙지, 낙지는?
오늘 요, 오늘 이만 구천 원만 주십시오.
이만 구천 원인데 어떻게 할까?
이 킬로그램 넘는 겁니다. 이거는 새우, 이거, 이거 낙지가 이거는 막 최고예요.
자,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구매한 전복으로 전복 내장죽을 만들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